자, 현 시각이 열 시 삼십일 분입니다. 코스피가 오늘도 주가가 빠지면서 이천육백칠 포인트, 이천육백을 위협할 정도로 다시 내려와져 있습니다. 이미 이 상승이 올라갔을 때 요건 가짜 상승이고요. 특히 어제 반등이 요게 절호의 매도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럴 때 요걸 두 개를 껴서 보셔야 됩니다. 두 개를. 어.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음. 보시면 앞에가 장대 양봉을 줬죠? 그럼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플러스로 들어줬을 때 이건 시가와 시가 윗골에서 매도예요. 항상 장대 양봉을 주면 기본 공식이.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알람 해놓으시고 보십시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구독과 알람 해놓고 보십시오. 그런데 보세요. 여기 어제, 어제 겁니다. 어제 거. 어제 거요. 어제 주가 반등의 성격. 물세비 반등. 어, 됐습니까? 물세비 반등. 여기도 봐봐. 결국 한번 남겨진 하락 파동. 이번보다는 다음이 좋다. 뭐 이렇게. 그죠? 음. 요 내용들 나중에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도록 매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배워야 되겠죠. 음. 자, 내가 매매할 때 알고 매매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요번에 서른세 가지 패턴 매매 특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왜 좋은 기회다 라고 말씀을 이렇게 드리냐면은 요번에 리워드 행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저희가 칠 주 정도 완성으로 들어가는데 금액을 다 리워드를 해드려요. 이렇게 와우에서 리워드 해드리고요. 또 나중에 저 패턴 갖고 선물 옵션 할 때 돌아서 연습하시라고 요것도 두 장, 그래서 오십만 원 그대로 리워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찬스라는 겁니다. 아, 삼사구공에 사육일구 율로 하시면 되겠고요. 칠월 일일 날 리워드 쿠폰을, 아, 지급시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나중에 된 다음에 저희가 일괄적으로 다 리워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회니까요. 꼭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주가 내려가된 배경은 일단 미국이 또 역시 왔다 갔다 하죠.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씨피아이에 대한 발표가 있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씨피아이가 다소 위에서부터 꺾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컨센서스도 약간 꺾어지는 게 나오고 있는데 음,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지금 씨피아이를 보면 지난 삼월에 팔 점 오, 그 다음에 전달에 팔 점 삼, 요번에도 팔 점 이 얘기가 나오는데 문제는 전월 대비입니다. 전월 대비. 전월 대비, 아, 이 앞달에는 영 점 삼이었는데 요번에 영 점 칠. 아, 그럼 이게 아직까지도 인플레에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가 숫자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느냐. 불확실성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가는 위로 올라갈 때마다 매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도 계속 매도가 되는 거. 가장 간단한 방법, 여기다가 더블 차트를 씌워놓으면 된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렸어요. 그죠? 그럼 오늘도 우리가 대매매, 저희는 파생을 하는 방이라고 그랬죠? 그럼 파생을 같이 했을 때 파생 선수들은 오늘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이게 신호들이 다 있어요. 이 안에. 보세요. 전 가만 놔도 애들이 다 매도 신호가 다 뿌려주죠. 위아래.
그죠? 자, 여기다가 음, 아, 신호를 뿌려보면 보세요. 자, 얘가 매도의 나라에 있죠? 어, 매도예요. 어, 그냥 저희는 어, 매도 유전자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저희 방에 오셔서 이런 걸 배워줘야 됩니다. 매도 유전자가 없으면 얘가 내려갈 때 아무 짓도 못해요. 어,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어, 내가 매매할 때. 어, 얘가, 얘가, 얘가 지금 하락. 이게 이제 얘가 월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월봉이 하락일 때 이건 요번 달 반동을 주는 거다 생각하면 됩니다. 작게. 얘 이제 이건 계속 매도만 나왔죠. 아침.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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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쫙. 여기서부터 이제 이 공을 따라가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음. 어쨌든 오늘은 얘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물세비에서 반등해서 물량을 줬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시장은 어, 말 그대로 아직까지는 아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건 추세가 하락이다. 제가 그런 얘기 하죠. 야, 방송하는 사람이 추세가 상승인지 하락인지도 몰라서 본격 하락 추세는 아직까지 아닙니다. 제가 그런 멘트를 며칠 전에 듣고 나서 야, 참 해도 너무한다. 여러분 추세냐 월봉을 육 개월선 이게 추세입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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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세예요. 이게 이게 여기 지금 색깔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글자도 있어요. 이렇게 얘가 수축기다고. 어? 참 정말 해도 너무하죠. 여러분들도 지금 어? 얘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이것도 모르고 매매한다면 문제가 심각한 거죠. 어. 올라갈 때만 생각하고, 그죠? 내려갈 때는 생각하지 않고 매도 주자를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필요합니다. 야, 요 패턴 꼭 한번 들으시고요. 더군다나 이번에 리워드 해드리니까 음, 여러분들 등록해 놓으셨고 등록해 갖고 오셔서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사구공에 사육일구 요로 하셔서 아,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얘는 위로 올라갔다 마다 매도다. 다만 이제 이럴 때 우리가 쏠 수 있는 종목군들이 있죠. 상향선 트렌드의 모습을 갖고 있는 종목이 좋은데 요 중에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 조정을 줘야 요게 의미가 있다. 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 예, 조정을 줘야 그 종목을 쏠 때 예, 의미가 있, 있습니다. 막 이렇게 막 많이 빠진다. 칠 퍼센트 이런 거 쏘면 안 됩니다. 물론 이제 종가 쏘면 얘가 먹긴 먹어요. 요것도 종가 쏘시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종목군에다가 무게중심을 두는 것이 좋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 뭐 올라 올라갈 것도 역시 유가 관련된 종목들도 오늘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엔터주들도 좀 오늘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군들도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죠. 그 상승의 대표적인 종목군들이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역시 무게중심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어제 현대로템 올라가다 밀렸다가 다시 또 올라가죠. 저렇게 개별적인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군들이 하단에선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에스엠 뭐 이런 것들, 엔터주들 선별적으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갑니다.
뭐 로봇 관련주들, 그러니까 결국은 미래 꿈을 갖고 있는 종목군들, 항공 관련된 종목군들, 정말 저 한국 항공우주는 정말 많이 말씀했던 종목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쭉 어떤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에 있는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수는 묶어놓고 지금의 장은 철저하게 종목장 중심으로 해서만 움직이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의 시장의 현 주소다라는 판단이고요. 아, 요 종목군들 중에서 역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 있는 종목군들은 명단 확보하셨다가 베팅을 쏘는데 일, 이, 삼, 사. 다만 항상 말씀이죠. 지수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하락장일 때는 나는 캐시가 오십 퍼센트 이상은 현금을 갖고 있어야 돼요. 항상 꾸준하게. 예. 그 다음에 나는 베팅을 쏠 때는 항상 현금 외에는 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나중에 이제 지금 얘는 그래도 지수상으로 봤을 때는 많이 빠진 구간에 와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어, 지금 지수가. 그러니까 많이 빠졌다는 것은 이백오 파동 구간 이상으로 빠진 부분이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오일선 오 파동이니까 딱 그만치만 올라갔어요. 얘가 지금. 어, 얘가 일봉상에서 음, 오일선이 오 파동이기 때문에 그림 그렸죠. 일봉상에서 오일선이 오 파동이기 때문에 딱 그만큼만 올라간 겁니다. 음, 이십선은 사 파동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얘가 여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얘가 쉽게 얘기하면. 얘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 게. 예, 보세요. 얘가 내려가고 있는 게. 음. 제목을 보셔도 볼까요? 여기 쭉 보, 보실까요? 결국 남겨진 파동. 또 하나 더 넘겨볼게요. 음. 여기 뭐 이천육백 선 아래 이제 입이 올라간 거잖아. 그래서 아직까지는 종목 장세. 아직까지는 종목 장세. 이천육백 선 따라서 신나게 올라왔는데 아직까지는 종목 장세. 내가 모르고 번 돈은 거듭 얘기지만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벌어야지. 오늘도 시장은 이렇게 하락 추세 속에서 오늘 장도 하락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아, 함부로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일봉을 보더라도 얘는 하락 구간에서 얘가 이, 이, 이건 추세고요. 일봉이 여기 더블 차트 씌우는 것은 요번 달에 발의 방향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러면서 얘는 오늘도 얘가 내려가는 모습을 주고 있다는 거죠. 매도 쪽에다가 승부 걸어서 버는 포지션, 아, 이게 현재 장세에서는 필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제도 얘기했죠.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다만 그래도 얘가 이천육백 선대 아래는 과다 이격존이기 때문에 그나마 현 장세에서 그것이 다행스럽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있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죠. 내가 알고 벌어야 이게 내 돈이 되는 겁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다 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앱 스토어에 가서 구글 앱 스토어에 가서 다운로드 받아서 쓸 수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요것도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람 꼭 해놓으시고요. 이 장이 돌아섰을 때 저희랑 같이 지난 이천이십 년도 삼월달 이후에 공략했던 것처럼 그런 타이밍을 하려면 여기 지금부터 계속해서 보면서 지금 장을 봐야 됩니다. 이 장은 바닥을 찍을 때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 어느 타입도 들어오지 않았다 그랬죠. A 타입, B 타입, C 타입 있다 그랬습니다.
얘가. 얘는 아직까지 올라가도 가짜입니다. 또다시 내려갔다가 최소한 롱텀의 쌍바닥, C타입에도 롱텀의 쌍바닥을 줘야 되고요. 나머지 A타입이나 B타입은 얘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A타입은 오파동, B타입은 육십, 저 녹색이 쌍바닥이었는데 둘 다 아니잖아요. 이런 걸 딱 듣고 나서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못 알아듣잖아요. 그럼 무슨 매매를 합니까? 상승장만 있습니까? 하락장에서 어떻게 하시려고요? 어? 이미 여러분들 가장 많이들 얘기하는 거, 회자되는 거, 중보다 나쁘다. 깡통 나오니까 현금 오십 퍼센트 이상 갖고 계십시오. 이미 여기는 신호가 다 나옵니다. 저희는. 얘가 이럴 때 신호들이 다 나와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신호가 나오잖아요. 추세가 바뀔 때요. 상승 추세일 때 얘는 상승 추세 신호만 나오, 나오고 하락 추세일 때는 하락 신호만 나옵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죠. 알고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